35번 흐름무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무관은 어떻게 푼다? 어휘랑 마찬가지로 첫 문장 읽고 이 글의 틀을 설정한 뒤에 주제와 소재와 방향성을 설정하고 여기서 벗어나는 문항을 찾아주시면 된다. 주어진 걸 보시면 유족 간의 유대가 오늘날 지속적으로 중요해지고 있대. 그러니까 그냥 첫 번째 문장 읽고 소재 어떻게 파악하면 돼? 친족 간의 유대가 뭔가 중요하다 라는 소재를 확실하게 정하게 되었다. 다음 또 보시면 현대 사회에서 미국 같은 사람들은 빈번하게 가족 모임을 가지고 사람들은 그들의 친척하고 정기적으로 통화하고 사람들은 그들의 친족들한테 다양한 서비스를 준대. 다시 말하면 친족 간의 유대가 중요해지고 있다 라는 거겠고, 1번 문항부터 보시면 이 사람은 말했대. 이런 행동 패턴을 수정 확대 가족이라고 언급한대. 일단 1번 읽어봤을 때 일단 가족 얘기는 하고 있어. 그리고 이러한 행동 패턴이라는 거는 앞에서 말한 전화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은데 이것이 수정 확대 가족을 의미하는지는 약간 애매할 순 있죠. 그러니까 1번을 읽고 애매하다고 넘겼을 수도 있다. 이랬을 때 2번을 보면은 그것은 확대된 가족 구조래. 그럼 여기서 말한 그것은 뭐겠어? 그것은 확대된 가족이래. 아, 앞에 있는 수정 확대 가족 말하는 거겠구나. 그러니까 1번하고 2번 다 뭘 말하고 있어? 수정 확대 가족 얘기하고 있네. 그러니까 1번은 수정 확대 가족 얘기네. 그럼 우리가 틀에서 말했던 이런 친족 간의 유대라는 것도 결국 뭘 말하는 거야? 수정 확대 가족 얘기겠네 라는 거고, 아, 2번도 마찬가지. 누구 얘기하고 있어 지금? 수정 확대 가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둘 다 무슨 얘기? 수정 확대 가족. 자, 그것은 확대된 가족의 구조래. 왜 확대된 가족이냐면은 다세대 유대가 유지가 된대. 그러니까 뭐 할머니부터 손자, 혹은 뭐 고조 증조 할머니부터 손자까지 다세대가 있기 때문에 확대 가족인 거고, 그러나 그건 수정됐대. 왜냐면은 그것은 의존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어디에? 공동 거주에. 누구 사이에? 세대 사이에서. 그리고 가장 확대된 가족은 역할하지 않는데 공동의 그룹으로. 그러니까 다시 2번도 마찬가지 수정 확대 가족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이번에는 수정이 됐다라고도 얘기하고 있으니까. 얘네는 같이 안 살아도 된대. 공동의 그룹 형태로 살지 않아도 된다 라는 얘기하고 있고, 3번 보시면 비록 수정 확대 가족 멤버들이 종종 가까이 살아도 수정 확대 가족은 필요로 하지 않는데 지리적인 근접성을, 그리고 유대감이라는 건 유지가 된대. 심지어 유족들이 분리되어 있을지라도 상당한 거리를. 일단 3번도 누구 얘기하고 있어? 수정 확대 가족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즉 3번도 수정 확대 가족 얘기를 하고 있고, 자, 우리 그 와중에 지속적으로 나오는 수정 확대 가족의 특징이 있다. 뭐죠? 같이 안 살아도 된대. 공동의 그룹의 형태가 아니어도 된대. 하나 더. 지리적인 근접성이 없어도 된대. 상당한 거리에 떨어져 있어도 된대. 즉, 수정 확대 가족의 특징은 그럼 뭐가 된다? 멀리 떨어져 있어도 상관없다. 이런 특징까지도 우리가 잡고 글을 읽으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4번 보시면 가장 나이 많은 가족의 멤버들이 결정을 한대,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뭐랑 상관없이? 가족 멤버들이 얼마나 서로 떨어져 있는지랑 상관없이. 자, 그래서 4번 읽어보면은 아, 그래. 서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랑 상관없이 뭔가 거리 얘긴 나왔어. 근데 수정 확대 가족 얘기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혼자 갑자기 가장 나이 많은 멤버 얘기 하고 있죠. 즉 4번은 소재가 어떻게 돼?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 뭐한대? 결정권을 가진대. 어? 딱 얘만 봐도 4번 혼자 소재가 튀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음 몇 번? 4번이 될 거고 마지막 5번 보시면은 전통적인 확대 가족과 대조적으로. 근데 그 전통적인 확대 가족들은 유족들은 항상 가까이 살았대. 근데 이거랑 반대로 수정 확대 가족의 멤버들은, 다시 뭐라고? 수정 확대 가족. 일단 소재 먼저 나왔죠. 5번 무슨 얘기? 수정 확대 가족 얘기. 얘네는 뭐 한대? 자유롭게 서로 멀리 떨어진대. 뭐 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직업의 발달을 위한 기회를. 다시 직업적으로 성장하려고 서로 멀리 떨어진대. 서로 멀리 떨어져도 된다고. 즉 얘도 멀리 떨어진다는 특징까지도 얘기하고 있다. 즉 혼자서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건 몇 번? 혼자서 가장 oldest 얘기하고 수정 확대 가족 얘기 안 하는 4번이 정답이 된다.